오늘은 제구의 장애인 직업재활의 날 기념식 장애인 생산품 홍보 전시회 화훼장에 왔습니다. 저희 장애인 가족들 생산품 홍보도 하고 판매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여기는 강원복지의 태백장애인 근로작업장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장애인 생산품 다 구매를 하셔야 되는 경우가 많죠. 각 관공서도 오셔서 이렇게 연락 주시면 구매할 수 있어요. 저희 미라리일터 커피도 홍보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남양동산의 쿠키랑 같이 먹어도 참 괜찮을 것 같아서 세팅해 놨습니다. 짜잔, 저희 커피 맛있게 보이죠? 자, 여기는 희망의 일터. 희망의 일터는 봉투 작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수익금은 장애인 가족들에게 돌아가는 거죠. 여기가 남양동산. 남양동산은 쿠키를 만들어서 쿠키 케이크 등을 만들어서 어, 군납도 하시고 이러셔요. 이쁘죠? 아, 아름답게 진열해 놨네요. 여기는 인제군 장애인 보호작업장 황태, 인제 황태가 유명하니까 황태 덕장을 이용해서 판매하고 계시답니다. 여기는 강릉 사랑의 일터, 그 유명한 모래커피가 나오는 곳입니다. 강릉 모래커피 아시죠? 여기는 자배지 보호작업장, 스님과 같이 하시는 비누도 만, 만들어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영월 칼라박스, 어, 이렇게 박스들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어요. 원하시는 분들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기는 동해시 보호작업장 꽃차 종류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는 원주 장애인 보호작업장 봉투 만들어서 종량제 봉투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천사 보호작업장입니다. 초랑.
아, 네.
여기 좀 볼게요.
네네, 저희 직원들 와가지고.
오, 이쁜 거 많이 <laughs> 많이 만들고 있어요. 촌, 촌, 초.
네네.
어, 쇼핑백도 하시고
네, 쇼핑백 직접 생산하고 있어요.
많이들 구매해 주십시오. 제 유튜브에 올리려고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는 곰돌이 아직 준비 안 됐습니다. 삼척시 장애인 보급장, 보호작업장은 수건 뭐 이런 거 만들고 있습니다. 의료 세탁 하고 있습니다. 정선 아리라 물티슈 보호, 정선군 장애인 보호, 보호작업장에서는 물티슈를 만들고 있어요. 자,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 좀 더 비싼 거 사서 기계는.
여기는 참 좋은 일터.
네.
유튜브에 올리려고.
아, 고맙습니다.
여기는 기름, 참기름, 들기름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쿠키 세트도 있습니다.
아, 쿠키 세트도 있습니다.
네.
저희 베네베네 농장에서 유튜버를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베네베네. <laughs> 여기는 횡성군 한우리 작업장인데요. 생산품 서비스 용역, 문서 파괴, 어, 문서를 없애주시는 곳이군요. 여기는 춘천시 장애인 근로작업장. 이건 많이들 사용하고 있을 거예요. 복사용지 좋습니다. 질 많이들 구매해 주세요. 여긴 더드림 직업재활원 생산품 홈, 홈페이지도 만들고 있어요. 와, 여기 이쁜 거 많습니다. 어, 내가 좋아하는 보라 가방도 있네요. 와, 여기는 횡성군 장애인 보호작업장 보람원에서 만드는 장갑들. 여기는 정다운 일터 화장지 전보를 만듭니다. 여기는 포도마을 보호작업장 문서 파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짜잔. 문서들 사무용품 필요하신 분들 이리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태백시 장애인 보호작업장이고요. 소독 방역 물티슈 판매하고 있습니다.
친구들도 같이.
어, 침구류도요. 침구류도 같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소독.
네네.
어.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화천군 장애인 보호작업장이고요. 여기는 장갑들을 많이 파시더라고요. 이렇게 작업용 장갑들과 마스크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직 다 세팅은 안 됐는데 아직 가족들은 많이 안 왔어요. 오늘 작업하실 여기는 홍보 전시회 및 행사를 할 곳입니다. 정선 근처에 계신 분들은 이곳에 오셔서 저희 전시회하고 있는 홍보물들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은 하루 되십시오.